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46번째 이야기. 육본 교육사열 160Km 대행군 16. 최악의 고통 가스 상황. 1981년 6월 19일 금요일 07시. 출발 신호 속에 우리는 산봉우리 위로 떠오르는 새아침 햇살을 보았습니다. 강원도 깊은 산속인지라 태양도 느지막이 떠올랐습니다. 태양과 함께 어김없이 찾아온 불청객이 있었으니 어디선가 밤을 지새운 측정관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가 밤새워 행군할 때 편안히 잠자고 나온 그들은 원기가 왕성했고 우리의 앞뒤로 다니며 행군군기를 점검했습니다. 우리는 주변의 나무와 풀을 뜯어 주간위장을 하였고 행군대오를 정비하였습니다. 중대장은 3소대를 첨병소대로 내세워 선두로 보내고 화기소대는 파견 보내지 않고 그대로 본대에 합류하여 주간 행군대형으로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싱그러운 아침바람 속에 밝게 떠오른 태양빛을 받으며 우리는 지난밤의 고통을 잊어버리고 마지막 힘을 모아 목표를 향해 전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중대로부터 전달이 왔습니다.
잠시 후 가스 상황이 있을 예정이니 모두 단단히 준비할 것.
우리들은 갑자기 얼어붙는 듯했습니다. 사실 이번 행군에서 화생방 상황이 있으리라는 소문은 있었습니다. 전술행군이기 때문에 화생방전을 대비한 상황 부여는 반드시 있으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틀 밤 동안 그냥 넘어갔기 때문에 힘든 행군이라 그냥 넘어가는가 기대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가장 힘든 순간에 가장 어려운 상황이 부여되는 것입니다. 정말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방독면을 쓰고 가스 상황을 돌파할 것인지 걱정이 엄습했지만 그러나 별다른 방책은 없었습니다. 그저 이제까지 해온 것처럼 몸으로 때우는 수밖에. 비로소 우리의 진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3월 29일 고통 속에 올랐던 그곳. 나는 그날의 기억을 더듬으며 진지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나마 눈에 익은 풍경을 보니 인제와 원통이 멀지 않다는 생각에 조금 마음이 평안해짐을 느꼈습니다.
07시 30분. 우리와 나란히 따라 흐르던 내린천이 크게 굽이치며 멀어진 나지막한 노루목고개가 멀찍이 보이는 지점에서 가스 상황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스!
무전을 통해 들려온 간단한 이 한마디는 그러나 폭풍과 같은 위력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즉시 그 자리에 서서 평소 교육한 대로 소총을 다리 사이에 끼고 철모를 벗어 그 총구에 건 다음 방독면을 꺼내 재빨리 썼습니다. 그리고 철모를 쓰고 턱끈을 단단히 조였습니다. 300-400m 전방에서 삼색연막탄과 CS탄이 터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침 햇살에 비치는 연막탄의 빨강, 노랑, 파란색 연무는 아름다운 꽃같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고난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제부터 뛰어가야 합니다. 가스지대는 신속히 통과하는 것이 화생방훈련의 기본이었습니다. 그러나 완전군장에 기관총을 메고 거기에 방독면을 쓴 채 달려간다는 것은 죽음보다 더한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방독면은 정화통 필터를 통해 공기가 공급되기 때문에 쓰고 가만히 있어도 숨이 가쁜데 그걸 쓰고 뛰어가면 숨이 콱콱 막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이틀 동안 행군으로 초죽음이 된 우리들에게 이 상황은 죽음보다 더한 고난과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가스 상황은 그냥 흉내만 내는 정도가 아니라 연막탄과 함께 엄청난 양의 CS탄을 터뜨렸고 우리가 지나는 길은 그야말로 화생방전쟁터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뛰어야 했습니다. 이제까지 이틀 밤을 꼬박 세워 이곳까지 행군한 그 고난의 시간이 허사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죽을 힘을 다해 뛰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구보로 인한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이 있었으니 그것은 방독면이 새서 최루가스가 우리의 거친 숨을 따라 폐부 깊숙이까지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즉시 재채기가 터져나오는데 방독면을 쓴 채로 재채기를 하는 것은 아마 경험해 보신 분만이 그 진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눈물, 콧물과 아울러 침까지 섞인 분비물이 방독면 속에서 분출되며 시야를 가리고 그것들이 다시 얼굴을 오염시키는 그 순간을 어떻게 형언할 수 있을까? 우리 소대 서아무개 상병은 코피가 터져 순식간에 방독면과 얼굴이 피투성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스지역을 벗어나기 전까지 서상병을 포함한 우리 모두는 방독면을 벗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린천과 인북천이 만나는 합강어귀가 나오고 우리는 그 어귀를 돌아서서야 겨우 걸어가도 좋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나 방독면은 벗지 못하게 했습니다. 방독면을 쓴 채 30분 이상을 뛰어온 우리들은 모두들 쓰러질 듯 휘청거렸고 가쁜 숨을 할딱거렸습니다.
이때부터 측정관들은 앞뒤로 다니면서 우리들의 방독면 상태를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그 당시 우리들의 방독면은 너무 오래되어 낡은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거의가 미군들이 월남전에서 사용했던 것들이었고 그러기에 우리 체형에도 맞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방독면이 새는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솔직히 방독면이 새는 것은 정비 불량이 아니라 근본적인 보급 문제였음에도 측정관들은 마치 우리들에게 큰 문제점이 있는 것처럼 악착스럽게 점검하고 다녔습니다. 나중에 행군이 끝난 뒤에 우리 중대장은 이때를 회고하면서 측정관들이 그렇게 시시콜콜 나올 줄은 몰랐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화생방 상황에서 또 하나 큰 지적사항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중대 화학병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중대본부 박아무개 일병이 가스의 종류 및 분포 상황 등을 분별 보고하는 MBC1 보고를 제대로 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는 이미 어제 집결지에서부터 발 뒤꿈치가 완전히 벗겨진 상태였는데 그 몸으로 밤새워 걸었으니 그 몸이 오죽했으랴. 그 고통 속에서 그는 자신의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측정관들은 이 상황을 그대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리빙스턴교 못 미쳐 연막탄과 가스를 터뜨리고 MBC1 보고를 수행토록 했고 그 덕분에 우리는 다시 뛰어야 했습니다. 다행히 이번에는 10여 분 뛰고는 걸어가도록 했습니다. 당황한 모습으로 다리를 절룩이며 뛰어다니는 박일병을 보면서 자꾸만 빨갛게 벗겨졌던 그의 발꿈치가 생각나 안타깝기 그지없었습니다. 17연대 앞에서 리빙스턴교를 건너 을지검문소를 지났습니다. 인제에서 원통을 지나 설악산에 이르는 44번 국도에는 많은 차들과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는데 그들은 방독면을 쓰고 절룩이며 걸어가는 우리들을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며 지나쳤습니다. 아마 자신들과는 다른 먼 외계에서 온 사람처럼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가스 상황은 끝난 것 같은데 방독면을 벗으라는 전달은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따갑게 비쳐드는 6월의 태양 아래 방독면을 쓴 채 또다시 땀으로 목욕을 하며 포장된 도로를 따라 걸었습니다. 을지검문소 앞에는 대대장이 우리를 격려하기 위해 웃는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를 보는 순간 방독면을 쓰고 있지 않은 모습이 가장 부러웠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육군 중령이 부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